여러분들 내가 오늘 장중에 회원님들한테 설명드렸는데 이게 모두 1차적으로 지수가 860에서 850까지 갈 때는 그냥 뭐 이것저것 사가지고 여러분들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제가 제시하는 지수 이상에서 이제 900포인트 가고 뭐 어떻게 가려고 하면은 매물 소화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종목들이 탄력도가 조금 떨어져요. 탄력도가 떨어지면서 또 지금처럼 막 종목을 사시면 손실 나와요. 그 강약 조절을 상당히 잘해야 되고 지수가 가장 중요해요. 시황이요. 시황이 70%를 차지해. 여러분들. 주식시장의 70%를 차지해. 시황이. 시황이 좋아야 상승을 해야 종목들이 수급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약세장이잖아. 그죠? 약세장 속에서 반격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내가 반격 들어온다 그랬죠? 반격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전문 용어로는 뭐 bear market rally라 그래요. 그게 약세장 속에서 상승을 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주가가 빠졌다가 재차 상승하는 거 있잖아요. B파라고 내가 얘기했죠? B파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B파라고 수없이 얘기해줬죠? 여기가 이게 주봉이잖아요. 주봉. 주봉, 종합지수, 코스닥지수 똑같이 생겼지 뭐. 똑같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우리가 5파까지 빠진다 그랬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파. 이게 그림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게 엘리어트 파동의 5파잖아요. 여기가 이 구간이 어디냐면 여기 A, B, C, 여기 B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A, 지금 B, 여기 빠진 거, 5파까지 빠진 거는 A. 그래서 이게 A예요. 여러분들. 이게 빠져요. 그래서 작살났잖아요. 700포인트까지 빠졌잖아요. 여기까지 빠져서 지수도 대략적으로 제가 다 저점 짚어줬잖아요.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반등 돌아. 약세장 속에 반등 돌아. 이게 B파가 들어와요. B파에서는 돈을 번다 그랬죠? 다 매매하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6월 말 이후로 계속 반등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요. 8월은 특별한 악재는 없고 지표들만 조금씩 나오게 되는 건데 지금 현재 뭐 하두는 대만, 중국 그런 것들이 하두. 9월에 다시 금리 FOMC 회의는 있긴 하지만 인상 속도는 늦춘다는 거. 지금처럼 0.75만 이렇게 안 한다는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B파가 진행이 된다. 제가 보는 차트에서는 그래요. 그러니까 B파에서는 돈을 벌어야 되잖아. 여러분들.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열심히 배팅을 하시라고요. 잘 못하시겠다 그러시면 제 방에 들어오시라. 제가 그러잖아요. 흘러가는 시황 흐름이 좀 보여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지금 들으러 오시는 거 아니에요. 스팟 방송 들으러. 시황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시황이 좋으면 이렇게 종목들이 여러 개에서 여기저기 막 뻥뻥 터지는 거예요. 수익률이요.